제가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썬팅 값이라도 벌어보겠다고 구매했었던 칠리즈는 지난 월요일에 팬 토큰들을 새로운 칠리즈 체인으로 migration을 하겠다는 공지를 한 이후 바이낸스 기준 칠리즈는 오늘 6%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innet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칠리즈인 만큼 이번 상승이 개떡상의 시발점이 되길 바라며 저를 포함 칠리즈 홀더분들 모두 기분 좋은 탈출을 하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인만랩 채널에서는 지난주 금요일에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다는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어제는 피델리티 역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49조 달러, 약 1925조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인베스코 역시 미국 SEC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재신청한 것이 조금 전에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만렙 여러분, 지금 이 분위기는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블랙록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는 지금까지와는 달리 승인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 블랙록이 승인이 되면 이변이 없는 한 다른 곳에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 역시 승인이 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하나만 뚫리면 모두 다 뚫리게 되는 겹경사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코인만랩 채널을 2년 전부터 꾸준히 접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코인 시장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아시겠지만 까먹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후에 코인만랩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 가볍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판매되기 시작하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각종 은행에서 펀드를 사고 팔듯 비트코인 ETF 상품을 사고 팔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매수 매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에 따라 ETF 역시 수익률이 결정되기 때문에 ETF 상품이 많이 팔릴수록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너무나도 상식적으로 바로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일각에서는 비트코인을 그냥 사면 되지 ETF가 출시되는 게 왜 비트코인 시장에 그렇게까지 긍정적이지라고 반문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쉬워지게 되는 접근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카카오페이나 K뱅크처럼 온라인 뱅킹을 쉽고 편하게 사용하고 있지만 이를 익숙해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고, 온라인 뱅킹을 사용하시는 분들조차도 규모가 있는 금액은 기존의 대형 은행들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실제로 여러분이 1억 원 정도 여유금이 생겨서 펀드 투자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엄청나게 수익률이 차이가 있는 게 아닌 이상 K뱅크에서 제공하는 펀드 상품보다 농협이나 국민은행에서 제공하는 상품을 선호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바로 그 부분과 비슷하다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꽤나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비트코인을 직접 매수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매우 많은데, 그런 사람들에게 은행에서 판매하고 있는 펀드와 비슷한 개념의 ETF를 살 수 있다는 안내를 받는다면 비트코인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심지어 비트코인 투자를 할 생각이 없는 분들에게도 ETF는 매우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 되겠죠. 블랙록과 같은 레거시 투자사들은 이러한 부분을 파고들어서 돈을 벌려는 것이고, 이를 통해 비트코인 ETF가 많이 판매되면 당연히 비트코인 역시 가격 상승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판매되기 시작하면 반감기 호재만큼 어쩌면 그보다 더 높은 가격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왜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이 중요한지 대충 감이 잡히시죠? 어제 정리드린 바와 같이 SEC가 블랙록이 신청한 ETF 승인은 총 3번까지 연장을 할 수 있고, 끝까지 연장을 한다면 내년 2월, 연장을 끝까지 하지 않고 중간에 승인을 한다면 7월, 9월, 12월에도 승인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아마도 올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중요한 이 ETF 승인 여부 소식은 코인만랩 채널에서도 주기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상황을 그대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래저래 자잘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게 많네요. 다행히 오늘 저녁에 정규 라방이 진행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라방에서 못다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시고 수요일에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